영상을 주로 만든 사람한테는 항상 PC의 용량이 부족합니다. 안녕하세요. IT를 쉽게 가르쳐주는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을 주로 만들잖아요. 영상을 주로 만든 사람한테는 항상 뭐가 부족한지 아세요? PC의 용량이 부족합니다. 제 PC 보시게 되면 현재 C 드라이브, D, E 또 외장하드까지 다 빨간불이 차있죠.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용량이 꽉 차면 컴퓨터가 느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3분의 1 정도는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 하드디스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게 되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먼저 하드디스크를 구매하기 전에 세 가지를 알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이 저의 PC인데요. 먼저 본체를 열어볼게요. 저는 정면에 나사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요 뒤에 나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드라이버라든지 손으로 빼시면 좋겠습니다. 뚜껑을 열면 첫 번째, 여기에 요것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메인보드하고 SATA 케이블하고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이것이 여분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총 꽂는 곳이 6개가 있어요. 보통 최근에 나온 것들은 6개가 있는데요. 저는 6개 중에서 3개를 먼저 쓰고 있네요. 뒤에도 한번 열어볼게요. 제 컴퓨터 보니까 하드가 총 3개 있네요. SSD 앞에 하나, 2개, 그 다음에 HDD 3개. 두 번째는 하드디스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밑에 여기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전원을 공급하는 파워 서플라이가 밑에 있는데 여러분들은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위치는 중요한 게 아니라 파워 서플라이에서 연결되어져 있는 SATA 여분의 전원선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거예요. 저는 다행히 여기 하나 남아있네요. 이게 없으면 전원을 공급할 수 없겠죠? 예전에는 IDE라는 케이블을 많이 썼는데 10년 전에, 최근에는 SATA 전원선을 많이 씁니다. 세 가지가 준비가 돼 있죠. 그러면 하드디스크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다나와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컴퓨터 노트북 있죠? 그리고 PC 주요 부품에서 HDD가 하드디스크입니다. 그리고 저는 노트북이 아니라 PC용이기 때문에 저는 PC용 HDD. 여기서 쭉 보니까 한 2TB, 2TB, 이 TB가 용량이고 앞에는 브랜드명입니다. 삼성, LG처럼 WD, Seagate. 이건 용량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모델명이고 또 여러 가지 있네요. 요것만 우선 보세요. 2TB인지 4TB인지. 그럼 2TB가 몇이에요? 63,000원. 4TB는 160,000원. 사실 저는 4TB 하나 사는 것보다 2TB 두 개 사는 게 더 가성비도 좋고, 하드디스크가 고장났을 때 4TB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저는 2TB 두 개 구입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저는 2TB를 하나만 살 거고요. 이 중에서 보통 웨스트 디지털과 시게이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쭉 보시게 되면 도시바도 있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는 시게이트 2테라 SATA 3 7200 RPM. 이것을 구매한 이유는 여기에 2테라를 클릭하게 되면 5400 RPM 있고 7200 RPM 있죠. 이 RPM이 조금 큰 것이 빠르지만 발열과 소음에서는 이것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 둘 중에 요것을 골랐습니다. 근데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 볼까요? 사실은 하드디스크만 구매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SATA 케이블도 구매하셔야 되고 양옆에 고정할 수 있는 나사 4개도 필요합니다. 사실은 메인보드 샀을 때 그 메인보드 박스에 다 있는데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이 시게이트 2TB 하드디스크를 구매했고요. 그리고 SATA 케이블이 다행히 회사에 굴러다니는 게 있어서 요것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디스크를 연결해 볼게요. 여기에 전원과 SATA 케이블 연결하는 거죠. 케이스마다 좀 다른데 저는 이런 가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드에 홈 있죠? 요 홈을 하드디스크 요 홈에 딱 끼우면 됩니다. 저는 요 홈과 요 홈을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맞춰서 고정이 됐죠? 그럼 저는 밀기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두 개를 연결하시면 되겠죠. SATA 전원 케이블 연결하고 홈에 맞춰서, 그리고 메인보드랑 연결할 수 있는 SATA 케이블 이것도 홈에 맞춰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찰칵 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이거는 어디다 연결하면 될까요? 저 앞편으로 밀어서 메인보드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돌려볼게요. 여기 비어있는 부분 보이세요? 여기 하나, 두 개, 이 중에 아무데나 꽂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홈에 맞춰서
꽂으면 됩니다. 이제 전원을 연결하면 되겠네요. PC에 열었어요. 내 컴퓨터를 여시면 진짜 하드디스크가 연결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또 다른 드라이브가 나타나야 되는데 전혀 나타나지 않죠. 바로 연결했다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시작 버튼 여기 있죠? 왼쪽 하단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디스크 관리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윈도우 10을 쓰고 있습니다. 2테라 이하인 분들은 MBR 쓰고요. 2테라 이상인 분들은 GTP를 씁니다. 저는 2테라이기 때문에 MBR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3이 나오죠? 이때 할당되지 않음으로 나오죠. 검게 나오죠. 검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파랗게 나오셔야 활성화됐다는 거죠. 여기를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새 단순 볼륨 클릭한 다음에 다음 누르고, 저는 파티션을 나누지 않을 거예요. 그냥 2테라 그냥 쓸 겁니다. 그러면 2테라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음 누르고, 지금 현재 무슨 드라이브로 선택할 건지 정하시는 거예요. 저는 현재 어떤 드라이브 쓰고 있냐면 C, D, E, F 쓰고 있죠. 그래서 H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 마침. 이제 됐어요. 끄신 다음에 내 컴퓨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따당 누른 다음에 여기 로컬 디스크 F 있죠? 1.81TB 따닥 누르게 되면 추가된 하드디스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폴더들을 다 여기다 옮겨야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하드디스크를 추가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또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좀 더 빠르게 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